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영다육입니다. 오늘은 오전까지만 해도 비가 엄청 쏟아졌거든요. 이제 오후에는 좀 하늘은 좀 우중충하지만요, 많이 맑아졌답니다. 오늘은 저희 집 창아이들, 매다이들 좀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볼라레라는 아이인데요. 저희 집에 온 지 얼마 안 된 아이인데요. 처음에 왔던 그대로예요. 문스톤이랍니다. 엄청 초록초록한 문스톤. 며칠 전에 분갈이 했던 그 문스톤도 있고요. 여기에도 또 하나 있네요. 블랙 머스탱. 이 아이도 처음에 데리고 왔을 때는 뿌리가 없던 아이를 데리고 왔는데요. 이제는 뿌리가 내려서 짱짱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 로메오 마왕이랍니다. 마왕도 뿌리 없는 아이가 왔었는데요. 이제는 짱짱하게 잘 자라주고 있고요. 홍시도 많이 예뻐지고 있어요. 아르제랍니다. 많이 좀 무거운 등이에요. 짱짱해졌어요. 얼굴은 좀 적은데요. 짱짱한 아르제랍니다. 여기는 에본인데요. 아주 짱짱해요. 근데 물이 왜 이렇게 드는지 모르겠어요. 중간중간 이렇게 빨강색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요. 아가보이데스, 초록초록한 아가보이데스 위로만 자라고 있어요. 여기도 립스틱인데요. 많이 자랐어요. 항상 이렇게 물이 항상 초록초록해요. 이 아이는 물이 잘 안 들더라고요. 이 아이도 립스틱인데요. 이 아이는 그래도 물이 조금 드는 편이에요. 마디바랍니다. 자구도 하나 나와서 자라고 있고요. 여기는 잎꽂이 하나 해놨는데요. 아가야가 생겼어요.
여기도 마디바입니다. 마디바 엄청 많이 예뻐졌어요. 아주 마디바는 속도 안 썩이고 참 잘 자라주는 것 같아요. 많이 컸어요. 그동안 또 파랑새 살짝 물듬이 보이는 것 같아요. 릴리시아나 여전히 예쁩니다. 엘 히어로 완전히 못난이가 됐어요. 얼큰이 에본인데요. 무더위에 밑에 잎장들이 많이 물러가지고 제거를 해줘버렸어요. 그때 이렇게 조금 얼굴이 많이 적어졌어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물이 이렇게 노랗게 이렇게 중간중간 이렇게 들어가고 있어요. 약간 금기 같기도 하고요. 실버 금 같기도 하고 그래요. 모닝도 아마빌레, 모닝도하고 아마빌레 좀 비슷하게 닮았죠? 긴잎 적성인데요. 긴잎 적성은 좀 자구들을 많이 달아주는 것 같아요. 자구들이 좀 많이 자랐어요. 많이 나와가지고요. 자구들이 잘 자라주고 있고요. 얘는 도테랑인데요. 완전히 푹 퍼졌어요. 치마 두르고요. 푹 퍼졌어요. 크리스마스도 살짝 물듬이 보이고 있답니다. 이렇게 위에 부분에는 조금 높아서 영상 찍기가 좀 불편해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전체적으로 이렇게 담아봤습니다. 위에는 완전히 초록색이가 많아요. 웃자란 것도 있고요.
잎이 잎장이 떨어져서 못난이가 된 살구미임금. 아보카도 크림도 약간 못난이가 됐어요. 홍대야 금인데요. 금기라고는 하나도 안 보입니다. 합식한 핑크팁스랍니다. 백봉 흑장미인데요. 이것도 살짝 밑에가 조금 상태가 이상해요. 방울복량 1, 이거는 원종 방울복량금인데요. 여전히 잘 자라주고 있고요. 완전히 못난이 제스타. 카렌도 얼굴이 이렇게 4개였는데요. 이렇게 옆에 이렇게 하나 생기고 여기도 하나 생겼어요. 묵은둥이 벤바데스랍니다. 물들면 예쁘죠. 노브라도 퍼졌어요. 살짝. 화이트 크리스마스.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아니고요. 화이트 스노우. <laughs> 화이트 스노우랍니다. 왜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나와버렸을까요? 이것도 처음에는 조금 자리를 못 잡고 있었는데요. 많이 짱짱해졌답니다. 또 이렇게 저희 집에 잘 있는 아이들 영상에 좀 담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